자, 이제 진부분 집합이야. 진부분 집합. 자, 진부분 집합이라고 하는 건 집합 AB에 대하여 A가 B의 부분 집합이지만, 포함은 된대. AB가 서로 같지 않을 때, 즉 A가 B이고 A가 B가 아닐 때 A를 B의 부분 집합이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한대. 그치? 우리가 앞에서 뭘 했었냐면 A가 B의, 그러니까 집합이라는 것 자체가 항상 집합 A라고 하는 건 원소 두 개, 그러니까 <laughs> 원소래, 집합 두 개를 부분 집합으로 갖는다라고 했지. 공집합은 항상 집합 A에 들어가고 A는 A에 포함이 돼. 됐어? 그래서 부분 집합들의 개수를 세아려 보면 A가 항상 체크가 돼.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체크가 되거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부분 집합이라고 하는 부분 집합이야. 부분 집합이라고 하는, 맞지? 한글 기호에서 우리가 부분이라고 하는 건 전체랑 같을 수가 없어. 맞지? 근데 위에 기호는, 부분집합이라는 기호는 A는 A가 포함이 된다고. 즉 부분이라고 하는 게 부분이 전체에 포함이 되는 경우를 생각을 하는 거야. 일반적인 부분집합을 생각을 할 때는. 그러다 보니까 이 경우를 조금 떼놓고 생각을 하자고 나왔던 개념이 뭐냐면 진부분집합이야. 진부분집합. 진짜로 부분인 집합들을 진부분 집합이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맞지? A가 B의 부분 집합들 중에 A가 B에 포함되는 부분 집합들 중에서 A랑 B랑 다른 부분 집합들을 우린 뭐 진부분 집합이라고 할 거라고. 이 경우를 진부분인 집합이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 자, 그래서 옆에 글이 어떻게 적혀 있냐면 부분 집합 중에서 뭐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부분 집합을 진부분 집합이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 됐어? 따라서 결과적으로 애초에 A는 B의 부분 집합이라고 하면 A가 집합 B의 진부분 집합이거나, 그러니까 A랑 B랑 달라서 포함이 되는 경우라, 또는 애초에 A랑 B랑 같다는 두 케이스를 포함하고 있는 거라고. 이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집합이라는 애초에 부분 집합이라고 하는 게 뭐 포함된다, 포함될 때 뭐 두 케이스를 기초적으로 가지고 있거든. 따라서 이거를 이미지적으로 나타내면 집합 B가 이렇게 있어. 맞지? B가 들어가 있으면 A라고 하는 원소의 크기가, 맞지? A라는 집합 A의 크기가 작아지거나, 맞지? 작아지거나 커질 수도 있는데 일치하는 경우는 아니라고. 그래서 항상 이 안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야 한다고. 안에 들어와 있어서 이렇게 A가 들어가 있어야 돼. 맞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A가 B에 포함이 된다라고 하는 건 뭐 여기 요 그림이랑 우리가 옆에 있는 이 그림이랑 둘이 함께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예를 한번 볼게. 집합 A에 대해서 A는 1,1하고 3이고 B가 1, 3, 5래. 그러면 A랑 B랑 다르면서 A가 B에 들어가 있지. 즉 1, 3이 여기 1, 3에 들어가 있잖아. 따라서 우리는 뭐 우리가 A가 B의 진부분 집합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고. 됐어?
자, 그럼 이를 통해서 부분집합의 개수를 알 거야. 자, 부분집합의 개수 4번의 부분집합의 개수랑 옆에 5번도 있어. 특정한 원소를 갖거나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그래서 부분집합의 개수가 지금 두 개가 나오는데 중요한 건 부분집합의 개수가 옆에 공식으로 적혀 있잖아. 2n제곱, 2n제곱 마이너스 1. 그리고 또 옆에 있던 공식을 보면 이렇게 특이한 공식들이 적혀 있어. 근데 이 공식들을 맞지? 원리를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해. 원리를 이해하면 저 공식을 굳이 안 외워도 되거든. 얘네를. 됐어. 원리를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해. 그리고 이 원리를 이해할 때는 맞지? 물론 밑에 수용도로 해서 케이스를 해도 되는데 수용도보다 맞지? 우리가 애초에 기초적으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원리는 중학교 2학년 때 너네가 중학교 2학년 때 경우의 수 파트에 계산을 할 때 뭐가 나왔었냐면은 또는 파트와 동시에라는 파트가 나왔어. 즉 이 또는이 우리가 이제 조금 뒤에 이 학기 말에 가서 얘가 또는이 합의 법칙이거든. 합의 법칙. 그 다음에 이 동시에라고 하는 게 곱의 법칙이야. 곱의 법칙. 맞지? 그래서 이 두 가지 법칙 중에 우리는 여기 있는 곱의 법칙을 활용해서 이해하면 좀 더 편하다는 걸 알아둬. 됐어? 자, 이제 옆에 한번 해볼게. 자, 우리가 할 건 뭐냐면, 자, 이제 부분집합의 개수, 부분집합의 개수를 생각할 거야. 집합의 개수를 생각을 할 건데, 부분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접근을 할 거냐면, 경우의 수 파트에, 맞지? 중학교 2학년 때 경우의 수 파트에 뭐 동시에 활용될 때라는 글자를 썼던 그 법칙을 활용할 거야. 그때 법칙의 이름은 뭐 상황, 학원이나 학교의 상황에 따라서 말하는 경우도 있고 안 말하는 경우도 있었거든. 그래서 실제로 동시에 이뤄지는 이 경우를 우리는 뭐 곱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해. 곱의 법칙. 자, 저 예를 일단 우선 한번 볼게. 맞지? 너네가 중학교 2학년 때 어떻게 했었냐면 중학교 2학년 때야. 자, 옷을 입는데 상의, 맞지? 상의가 3개 있어. 이렇게 뭐 상의가 3개 있고 뭐 이렇게, 맞지? 이러한 상의가 그 다음에 이렇게 상의가 3개 있고 바지가 2개 있어. 맞지? 바지가 이렇게 2개 있어. 바지가 2개 있으면 내가 옷을 입는 경우의 수는 물어봐. 경우의 수는. 자, 옷을 입는다고 하는 건 상의를 입으면서, 맞지? 동시에 바지를 입어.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 동시에라는 한글을 어떻게 해석해서 써야 되냐면 시간적으로, 맞지? 시간적, 맞지? 시간적으로 정말 한날 한시에 똑같은 시간에 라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여기서의 동시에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연달아 사건들이 연달아 발생하는 경우를 우리는 동시에라고 생각하면 좋다고 했었어.
상의를 입고 이어서 연달아서 바지를 입지. 그래서 우리는 상의를 입는 가지수가 총 3가지고 연달아서 바지를 입는 가지수가 총 2가지라서 맞지? 최종 상의를 입는 게 봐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옷을 입는 경우가 총 6가지야. 근데 그 6가지는 뭐냐면 상의를 입었을 때 각각에 대해서 동시에 우리가 뭐 하의, 바지를 뭐 2가지씩 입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3 곱하기 2가 되고 결과적으로 답이 6가지가 되는 거라고. 됐어? 그래서 이러한 동시에 즉 곱의 법칙을 활용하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편해. 자, 한번 볼게. 자, 이제 이게 어떠한 상황이냐면 맞지? 봐봐. 자, 집합 A가 있어. A라고 하는 게 뭐 A1, A2, A3 쭉 가서 AN까지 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대. 이때 부분 집합과 진부분 집합, 즉 일단 첫 번째, 아이고야. 첫 번째 부분 집합의 개수를 물어봐. 첫 번째 부분 집합. 부분 집합의 개수를 물어보면 일단 크게 집합 A라는 게 있어. 맞지? 집합 A라고 있는데 이 A의 원소는 맞지? A1, A2 쭉 갈 거야. AN까지 있을 거야. 그럼 집합 안에 부분 집합이라는 걸 소스를 만들 거야. 맞지? 집합 안에 부분 집합이라는 집합 B라고 하는 부분 집합을 하나 만들어 보자. 얘를 만드는 부분 집합의 개수라고 하는 건 집합 B가 맞지? B가 만들어지는 가지수라고 생각하면 돼. 가지수. 맞지? 자, 집합 중요한 거 집합 B는 집합 A의 부분 집합이 되면 집합 B의 모든 원소는 집합 A에 포함이 돼. 맞지? 그래서 우리가 집합 B에 들어갈 수 있는 원소의 대상은 애초에 집합 A에 있는 원소의 대상에서 생각을 해야 돼. 됐어? 자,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집합 B를 만들 수 있는 가지수를 한번 보자. 집합 B를. B라고 하는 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A의, 집합 A의 원소라고 하는 거를 대상으로 해야 된다고. 맞지? 자, 그러면 봐봐. A의 원소를 대상으로 하되 하나씩 생각을 해. 자, 첫 번째 찬찬히 생각을 해. 자, 집합 B라고 하는 게 원소 단위로 생각할 거야. 자, A1이라는 게 있어. A1. A1이라고 하는 게 집합 B 입장에서는 A1이라는 원소를 가질 수도 있고 A1이라는 원소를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지. 안 가진다고 하는 건 A1. 자, 가진다고 하는 건 A1이 집합 B 안에 여기에 그려질 거고 안 가진다고 하는 건 A1이라고 하는 게 일단 집합 A의 원소이기는 해. 그래서 A1이라는 게 B 밖에 여기도 있을 수 있어. 이해됐어? 즉 A1이라는 원소 입장에서는 보면 집합 B 안에 들어가거나 집합 B 밖에 들어가거나 두 가지 케이스라고. 됐나? 자, 그러면 이제 그림을 다시 이해를 해보면 자, 우리가 집합 A1, 그러니까 집합, 아, 집합이래. 집합 A에, 맞지? 원소 A1의 저 원소 A1의 입장에서 보면 A1이 갈 수 있는 가지수가 뭐냐면 집합 B에도 포함이 되거나 집합 B로 갈 수 있거나 집합 B 밖에 포함이 되거나, 맞지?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야. 자, A1의 입장에서는 갈 수 있는 케이스가 B 안이거나 B 밖이어야 돼. 근데 이 B 밖은 어차피 원래 A에 포함이 되고 그래서 갈 수 있는 가지수가 두 가지야. 그래서 A1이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가 뭐 두 가지라고. 맞지? 근데 이어서 중요한 건 연달아서 A2를 생각을 하는 거야. A1에서 사건이 끝나는 게 아니야. A2가 다시 뭐 B 안에 들어가냐 아니면 B 밖에 들어가냐 두 가지지. 자, A2라는 건 역시도 뭐 B 안에 들어가냐 B 밖에 들어가느냐 해서 두 가지야. 근데 A1하고 A2는 뭐 동시에 일어나지. 그래서 뭐 곱하기로 생각이 가능해. 됐어? 같은 방법으로 A3 입장에서도 맞지? 안에 들어가느냐 밖에 들어가느냐, 여기는 A3 입장에서도 안에 들어가느냐 밖에 들어가느냐 라고 했을 때 두 가지라고. 그래서 계속 곱하기 2가 계속돼. 언제? AN까지. 그래서 곱하기 2가 되고 그럼 총 몇 가지야? AN까지 해서 총 뭐 n가지가 n가지에 2가 있겠지. 따라서 이러한 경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계산적으로 해보면 뭐 2의 거듭제곱 n이라고. 됐어? 2의 거듭제곱 n이 되는 거야. 따라서 A의 부분집합의 가지수는 총 될 수 있는 게 뭐 2의 n가지라고. 그래서 옆에 부분집합의 가지수는 2의 n제곱이야. 자, 근데 이게 1번이야. 자, 두 번째. 아이고야, 색깔 이제 조금 딴 걸로 하자. 자, 두 번째. 맞지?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이러한 2의 n제곱의 가지수 중에, 맞지? 2의 n제곱 가지수 중에 A랑 A랑 같은 게 있겠지. A랑 A랑 같은 거. 따라서 그러한 한 가지를 빼줘야 돼서 2의 n제곱 마이너스 1인 거야. 됐어? 자, 이게 식으로 한번 적으니까 무슨 말인지 한번 감이 안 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는 항상 뭐 원소 나열법 직접 대상을 한번 나열해 봐봐. 자, 봐봐. 우리가 지금 옆에 경우를 다 하긴 했는데 경우에 대해서 직접 몇 가지 경우인지 한번 보면은 조금 이해하기 편해. 자, 봐봐. 내가 지금 저기 있는 A1, A2, A3에 대해서 만약에 A1이라고 하는 게 집합 B에 포함이 됐어. 여기에 가 있어. 맞지? 자, A2라고 하는 게 집합 B에 포함이 안 돼 있다라고 하자. 그럼 A3가 하는 게 집합 B에 포함이 돼 있어. 맞지? 이러한 경우, 자, A3까지만 일단 생각을 해서 한번 보자. 이러한 경우, 맞지? 이러한 경우는 집합이 B라고 하는 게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맞지? 집합 B라고 하는 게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A1은 포함이 되어 있고 A2는 포함이 되지 않으니까 바깥에, 즉 안 적는 거야. 그 다음 A3는 포함되어 있으니까 A3 이렇게 적고 이러한 경우는 집합 A, 즉 A1, A2, A3라는 부분 집합 안에 이렇게 쏙 포함이 되지. A1, A3가 여기 있으니까 A1, A3 맞지? 따라서 이러한 케이스를 생각을 해보니 부분 집합이 돼. 자, 그리고 그럼 이러한 경우 중에, 맞지? 이러한 경우 중에, 맞지?
A1, A2, A3 모두 포함되는 경우도 있겠지. 그럼 이러한 경우 집합 B라고 하는 건, 애초에 집합 B라고 하는 건 맞지? B라고 하는 건 A1, A2, A3가 될 거니까 즉 두 집합이 같아져 버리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집합 A라고 하는 건 항상 자기 자신을 부분 집합으로 갖는다고. 됐어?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생각했던 곱의 법칙을 활용하면 조금 더 계산이 깔끔하고 쉽게 적용이 가능해. 됐어? 자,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맞지? 아, 밑에 조금 하고 갈까? 예제. 자, 예제야. 예제 하기 전에 뭐 위에 있는 설명이 방금 그거야. 각각에 대해서 속하는 경우랑 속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각각에 대해서 두 가지 경우가 있고 원소 개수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니까 2 곱하기 2 곱하기 2로 접근이 가능하다고. 그래서 계산을 하면 총 8이 되고, 따라서 일반적으로 원소의 개수를 n개까지 늘리면 우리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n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 맞지? 따라서 그 중에 또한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이러한 부분 집합들 중에 다 들어가는 경우, 모두 다 들어가는, 모두 O인 경우, 맞지? 원래 자기 자신이랑 같고 이러한 경우는 자기 자신이랑 같다 보니까 나머지가 진부분 집합이지. 나머지가 진부분 집합이다 보니까 그러한 자기 자신을 뺀, 즉 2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진부분 집합의 개수라고. 됐어? 집합 A에 원소가 4개가 있어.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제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해서 각각마다 두 가지가 있으니까 원소의 개수가 4개 있으면 공식적으로 이제 부분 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된다고? 2의 4제곱으로 되고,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자기 자신 하나를 빼서 2의 4제곱 마이너스 1로 접근 가능하면 돼. 자, 중요한 건 원리를 이해하고 원리를 이해해서 문제를 자주 풀다 보면은 너네가 자연스럽게 여기는 이 공식이랑 이 공식이랑 외워져. 그렇지? 기초적으로 이 공식들은 쓰다 보면 알아서 외워질 거야. 그래서 알아두되 계속 활용을 많이 해봐. 자, 그 다음에 이를 통해서 이러한 아이디어적인 원리를 가지고 있으면 특정한 원소를 갖거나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되게 쉽게 이해가 돼. 밑에 있는 공식들이 되게 쉽게 이해가 된다고. 한번 같이 보자. 봐봐. 자, 얘를 한번 직접 풀면서 보면 조금 편해. 맞지? 자, 봐봐. 밑에 있는 예제를 한번 직접 한번 풀어볼게. 예제를 풀면 되게 쉬워. 자, 봐봐. 집합 A라고 하는 게 뭐? 2하고 4하고 6하고 8이 있어. 자, 1번이야. 맞지? 집합 원소 2하고 4를 반드시 이 두 원소를 뭐? 반드시 원소로 갖는 집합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됩니까? 라는 걸 물어보는 거야. 자, 어떠한 상황이냐면 2하고 4를 반드시 원소로 가신대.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집합 A의 부분 집합을, 즉 여기서 대상을 가지고 올 건데 반드시 이 집합 안에는 뭐 2하고 4가 들어가 있어야 된대. 그러면 2하고 4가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맞지? 2하고 4하고 다른 원소 6 하나 가질 수도 있고 맞지? 2하고 4에서 다른 원소 8 하나 가질 수도 있고 2하고 4에서 두 원소 모두 6하고 8 모두 가질 수 있겠네. 그래서 개수를 직접 이렇게 적어보면 총 몇 가지야? 4가지라고.
근데 이거를 매번 이렇게 일일이 적는 게 아니라 아까 봤던 경우의 수에서 곱의 법칙의 관점에서 보면은, 맞지? 집합 A가 있어. A라고 하는 게 뭐가 있다고? 2하고 4하고 6하고 8이야. 그럼 부분집합을 찾을 건데, 부분집합을, 아이고야. 부분집합을 이렇게 찾을 건데, <laughs> 부분집합을 이렇게 찾을 건데, 집합 B라고 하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여기서 뭐 2하고 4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데, 그러면 애초에 봐봐. 2하고 4를 원소로 갖는다라는 입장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2하고 4라는 원소가 갈 수 있는 길이 뭐? 얘가 2하고 4하고 얘네가 갈 수 있는 길 또는 방법이 어떻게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면 돼. 정해져 있다라고. 무슨 말이냐면 봐봐. B라는 입장에선 2하고 4를 포함해야 돼. 그럼 2가 여기로 갈까 여기로 갈까? 즉 1번으로 갈까 2번으로 갈까? 대답해봐봐. 1번이야 2번이야? 정해져 있어. B 안에 포함이 되려면 어떻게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돼? 이 B가 2가 B 안에 포함되도록, 즉 이쪽으로 가야 된다고. 2번으로 가야 된다고. 맞지? 자, 4라는 것도 B에 포함이 되니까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맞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가지수를 체크할 거 아니야. 2하고 4하고 6하고 8이라는 원소에 대해서 각각의 원소가 갈 수 있는 가지수를 체크할 거야. 맞지? 그러면 2를 원소로 포함하는 가지수하고 4를 원소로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가지수를 포함할 건데, 그럼 집합 B라는 부분집합의 가지수를 체크할 때 2가 갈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냐면 이미 정해져 있어. 이렇게. 몇 가지야? 그럼 2가 갈 수 있는 게 한 가지라고. 자, 4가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4가 갈 수 있는 게 한 가지라고. 자, 그럼 6하고 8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이 없지. 그럼 6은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가 가능해. 즉 몇 가지야? 두 가지. 자, 8이라는 것도 뭐야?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가능하지. 그래서 뭐 두 가지야. 따라서 결과적으로 뭐 앞에 1 곱하기 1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니까 얘는 2의 제곱인데, 이 2의 제곱은 뭐냐면 2하고 4, 애초에 뭐 우리가 반드시 원소로 갖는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원소의 개수를 제외하고, 맞지? 나머지 6하고 8로 부분 집합을 체크하는 거라고. 즉 얘는 2의 4 빼기 2로 생각이 가능하다고. 즉 2하고 4는 애초에 갈 수 있는 가지수가 1로 정해져 있어서 곱하기 아무런 영향을 안 미쳐. 그래서 4 빼기 2라고. 자, 봐봐. 처음에 집합 A의 원소 중에서 특정한 원소 K개, 맞지? 여기 있는 K개를 뭐 반드시 원소로 갖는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가지수는 방금 얘기했지만 내가 여기 있는 K개의 가지수는 곱하기 1로 처리가 돼. 그래서 2의 n-k로 처리가 돼. 맞지? 아, 그러면 원소의 K, 특정한 원소 K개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 거는 n-k면 원소를 갖지 않는 거는 이게 마이너스였으니까 플러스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지만 똑같이 빼기 m이야.
맞지? 자, 이거 역시도 밑에 한번 원소를 볼게. 자, 이러한 상황에서 맞지? 옆에 집합 B라고 하는 게 맞지? 이 첫 번째 1번이야. 2하고 4를 원소로 갖는 경우야. 자, 두 번째 보면은 자, 옆에 적어볼게. 두 번째, 자, 옆에 8이라는 원소를 맞지? 원소로 8이라는 원소를 갖지 않는데 이번엔 갖지 않는 집합 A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봐. 자, 8이라는 원소를 갖지 않는데 뭐 수식으로 적어보면 집합에 대해서 8이 빠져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뭐 아까 집합 A라고 하는 게 뭐 1, 아니 2, 4, 6, 8이지. 2하고 4하고 6하고 8이었어. 8이라는 원소를 갖지 않는 경우는 맞지? 8이라는 원소를 갖지 않는 경우는 예를 들어서 2하고 6하고 2하고 6하고 또는 2하고 4하고 6 또는 뭐 2하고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해 보면 되는 거야. 봐봐. 근데 이미 일일이 하나하나씩 적는 것 자체가 너무 개수가 많을 것 같지 않아? 그래서 8이라는 원소를 갖지 않는 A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보면은 자, 이제 아까 했던 원리로 접근을 하는 거야. 자, A가 이렇게 있어. 맞지? A가 이렇게 있는데 A가 뭐 2하고 4하고 6하고 8이야. 그럼 이런 상황에서 집합 B를 원소로 가질 거야. 집합 B에 대해서 A의 원소를 부분집합으로 가질 거야. 자, 이런 상황에서 집합 B의 원소가 자, 하나하나 하나 원소 대상으로 보면 돼. 자, 8을 원소로 갖지 않는데 그럼 8 먼저 봐봐. 8이 갈 수 있는 가지수가 어디야? 8이 원소로 갖지 않으니까 8은 원래는 아무런 조건이 없다면 B에 들어가거나 또는 B에 들어가지 않거나 라는 두 가지 케이스인데, 맞지? 케이스인데 생각을 해보면 봐봐. B라고 하는 게 8이라는 원소를 갖지 않아야 돼. 그럼 8이라는 원소는 B에 포함이 되지 않아야 되니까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B 밖에 있어야 한다고. 됐어? B 밖에 여기에 있어야 하므로 8이라는 원소를 갖지 않는 건 B 밖에 있어야 하므로 8이라는 원소가 맞지? 8이라는 원소가 갈 수 있는 가지수, 자, 2하고 4하고 6하고 8이야. 근데 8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취할 수 있는 가지수가 뭐냐면 뭐? 한 가지야, 한 가지. 가는 길이 정해져 있잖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특정한 원소를 얘기하면 어떻게 생각하면 된다고? 갈 수 있는 길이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정해져 있다라고. 그래서 8이라는 원소가 갈 수 있는 가지수가 한 가지로 정해져 있고, 그럼 이제 나머지 원소의 개수들을 한번 봐봐. 2라는 원소는 아무런 제한 조건이 없지. 그러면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4라는 원소도 똑같아. 뭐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6이라는 원소도 똑같아. 뭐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그래서 막 각각의 가지수가 얼마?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가 되오고 모두 연달아서 2라는 원소가 포함되거나 안 될 때 이어서 연달아서 4라는 원소도 포함되거나 안 되거나 되어서 뭐 모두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다고.
따라서 계산 과정을 해보면 2의 세제곱이고 이거는 뭐 2의 4 빼기 1이라고. 자, 특정한 원소를 갖는 집합, 갖는 집합일 때도 뺐지만 갖지 않는 집합인 경우도 뭐 똑같이 빼서 생각하는 거라고. 그래서 위에 공식을 보면 맞지? N-m 둘 다 n-m인 거야. 특정한 원소 K개의 원소를 반드시 뭐 원소로 갖는 집합인 경우도 뭐 빼고 맞지? 갖지 않는 경우일 때도 뭐 뺀다고. 자, 이유를 알아야 돼. Why? Why? 뭐 갈 수 있는 길이라고 하는 게 뭐 정해져 있어서 한 가지로 뭐 정해져 있어서 그런 거야. 자, 그럼 얘네 둘을 합쳐놨어. 맞지? 집합 A의 원소 중에서 특정한 원소 K개는 반드시 원소로 가지고 이어서 뭐 특정한 원소 M개는 원소로 갖지 않는 경우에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뭐 2의 n-k-m이래. 자, 결과적으로 이제 보면은 2는 원소로 반드시 가지고 4하고 6은 반드시 원소로 가지지 않는 거. 자, 맞지? 2하고 이제 결과적으로 맨 마지막 문제야. 한꺼번에 1번하고 2번 한꺼번에 쓰면 2하고 4하고 6하고 8이야. 자, 2라는 원소를 반드시 원소로 가지고 4라는 원소를 반드시 4하고 6은 반드시 가지지 않는데, 자, 그러면 원소 이러한 입장에서 뭐 집합 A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은 A라고 하는 게 2하고 4하고 6하고 8이야. 그럼 안에 부분집합 B를 갖는데 부분집합 B를 가질 거야. B를 갖는데 아이고야, 왜 이래. 집합 B라는 걸 가질 건데 맞지? A 2라고 하는 건 갖는데 그럼 2라고 하는 게 어디로 가야 돼? 2는 B 안으로 들어가야 돼. B 안으로 들어가는 가지수가 뭐 한 가지로 정해지는 거야. 자, 4라는 원소는 포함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럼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가 B 밖에 여기 있어야 돼. 어디? 한 가지인 거야. 6이라는 원소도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데 그럼 B 밖에 있어야 한다고. 그래서 뭐 한 가지야. 8이라는 원소에 대한 아무런 말이 없지. 그러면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가 가능해. 그래서 뭐 두 가지라고. 그래서 계산해보면 결과적으로 2고 2의 1제곱이고 얘는 뭐 2의 4 빼기 3인데 빼기 3이라고 하는 건 뭐 1 더하기 2야. 그래서 2의 4 빼기 1 빼기 2야. 자, 하나하고 두 개는 뭐 2가 들어간다, 4하고 6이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한 가지랑 두 가지라고. 그래서 각각의 특정한 길을 정해주는 경우는 걔네 원소를 제외하고 전체의 부분집합을 생각하면 편하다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맞지? 이제 생각을 해보면 맞지? A1부터 AN에 대해서 특정한 원소를 맞지? 반드시 원소로 갖거나 갖지 않는 집합은 어떻게? 특정한 K개의 원소를 뭐 이렇게 빼서 생각을 하고 둘을 한꺼번에 생각하면 다 빼서 되면 돼. 그리고 이러한 경우의 수는 애초에 원소를 제외하고 부분집합을 생각하는 원소의 개수랑 같아.
맞지? 지금 여기 보면은 특정한 원소 A, B를 원소로 갖지 않는 부분 집합은, 맞지? 제외한 부분 집합의 개수를 생각하는 거랑 같아. 맞지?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모든 게 생각이 다 됐어. 그래서 뭐 각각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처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됐어? 끝.